안녕하세요. YD 골프레슨 프로골퍼 고윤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입니다. 오늘은 하체를 활용한 페어웨이 우드샷을 배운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특히 공이 타이트한 라이에 전체적으로 코스가 오르막인 상태라면 특히 볼을 띄우기 더 어렵기 때문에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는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네, 딱 봐도 공과 지면 사이에 공간이 없고 오르막이기 때문에 공이 잘 뜨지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시각적으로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타이트한 라이에서도 볼을 쉽게 띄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볼의 라이와 전체적인 코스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볼의 위치입니다. 이 페어웨이 우드샷을 칠 때 드라이버처럼 볼의 위치가 너무 왼발 쪽으로 가게 되면은 몸의 전체적인 기울기가 우측으로 기울어지면서 임팩트를 정확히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의 위치는 드라이버보다는 볼 하나 정도 우측 혹은 왼쪽 귀선상에 놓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본격적으로 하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페어웨이 우드샷을 치기 어려워하시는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는 오른다리가 중심이 되어서 스윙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렇게 오른다리가 주가 되어서 스윙을 하면 이렇게 체중 이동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서 볼을 정확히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라이에서는 오히려 왼다리가 주축이 되어서 스윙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올바른 체중 이동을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똑같이 어드레스 셋업에 들어가서 왼손 왼팔만을 이용해서 팔로우 동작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만약에 우측에 체중이 남아있게 되면 오른손으로 그립을 잡을 수 없게 되는데, 반대로 왼다리에 체중이 있게 되면은 보다 균형 잡힌 팔로우 동작을 만들 수 있게 되면서 이전보다 훨씬 페어웨이 우드샷을 더 쉽게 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두 가지 팁에 도움될 만한 하체 강화와 밸런스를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single leg turn과 up and down 동작 보여드릴게요. 먼저 양팔을 벌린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오른쪽 다리를 뒤로 들어주세요. 양팔은 T자로 유지해 주시면서 몸통을 오른쪽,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균형을 유지하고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오른쪽 다리를 뒤로 접어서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왼손은 뒤로 뻗어서 준비해주세요. 몸통과 바닥이 평행해질 때까지 몸을 앞으로 굽힌 상태로 5초간 균형을 유지해준 다음 처음 위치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5초간 똑같이 3회씩 진행합니다. 네, 이렇게 꾸준히 연습해주시면 하체 강화뿐만이 아니라 근육 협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
프로골퍼 고윤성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근육 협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필라테스 강사 김시아였습니다. <laughs>
<laughs> 네.